해당 게시글은 제휴사인 라스위 컨텐츠입니다. 본지 편집 방향과 무관합니다. 맹키니, 남성용 비키니가 자주 화제에 오르지만 아마 대부분의 남성은 수영복을 선택할 때 중요 부위가 눈에 띄지 않는 제품을 선택할 겁니다. 그런 남성의 요구에 딱 맞는 수영복을 캐나다의 성인 동영상 사이트 폰허브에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영국 매체 메트로가 소개했는데요. 수영장이나 바닷가에서 뜻하지 않게 민망한 상황이 생길 때가 있죠. 하지만 이 수영복이라면 문제없습니다. 폰허브에서 남성의 중요 부위를 힘껏 누르는 수영복을 선보였는데요. 가격은 69.95달러, 약 83,000원로 약간 비싸지만 민망한 상황이 생겨도 표가 나지 않는 제품입니다. 수영장이나 바닷가에서 남성의 중요 부위가 볼록하게 튀어 나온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을 텐데요. 폰허브의 부사장 코레이 프라이스는 수상 레저를 즐기는 남성들에게 편안함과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최초의 수영복을 개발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다 고 밝혔습니다. 해당 게시글은 제휴사인 라스위 컨텐츠입니다. 본지 편집 방향과 무관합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